제천는 연합뉴스, 김형우 기자는 음악영화의 진수를 보여줄 제십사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의 온라인 티켓 판매가 이십육 일부터 시작됐다. 제천시는 영화 음악 프로그램의 온라인 티켓 예매가 이십육 일 오후 두 시부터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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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제이아이엠에프에프 점 오알지에서 시작된다고 밝혔다. 제천국제음악영화제 개막식의 모습. 연합뉴스 자료사진. 청풍호반에서 열리는 개막식 티켓 가격은 일만 원이다. 제천시민은 현장 매표소에서 신분증을 확인, 선착순으로 무료 티켓 일 인 이 매를 받을 수 있다. 메가박스 제천과 제천시 문화회관에서 상영되는 일반 상영작 관람료는 일 편당 육천 원이다. 심야 상영작의 티켓 가격은 일만 이천 원이다. 온라인 티켓 예매는 내달 십삼 일까지이고 스물네 시간 예매가 가능하다. 내달 구 일부터 십사 일까지 열리는 제십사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는 총 삼. 팔 개국 백십육 편이 영화와 사십여 개 팀의 음악 공연으로 관객과 만난다. 김현우와 넬, 혁오, 자이언티, 카더가든, 소란 등 다양한 뮤지션들이 공연한다. 작년 첫 선을 보인 제천 라이브 초이스는 영화와 음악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제천국제음악영화제만의 이색 프로그램이다. 올해는 배우 김소희와 송다은, 칼럼니스트 김태훈, 가수 최고은이 현장에서 관객들과 소통한다. 브이오디씨에이에스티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육 일 열한 시 십오 분 송고.